아름다운 것을 추구하죠. 그죠? 그래서 어, 뭐 성형수술도 하고 좋은 옷도 입고 또 집도 이쁘게 짓고 뭐 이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또 요즘 시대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 그 음식을 즐기죠. 그래서 이제 고급 음식점들이 생기고 음식도 더 맛있을 뿐 아니라 더 멋있는 음식, 거기에 다 많은 사람들이 심취해 있죠. 그러니까 아름다워지려고 하고 또 맛있게 멋있게 좀 살아보려고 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부추기면서 뒤에서 이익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 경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 앞에 또 하나가 있는데 먹고 즐기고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고 하면서 생기는 게 뭐냐면 이 시대의 문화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뿐 아니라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지금 시대 사조는 어, 먹고 즐기고 또 멋있고 그리고 그 쾌락주의를 표방하는 문화를 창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그것을 지금 제일 잘하는 나라가 어디냐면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이건 아멘 할 소리가 아닌 겁니다. 망하는 일인 거든. 먹고 즐기고 이런 게 이제 한류라 그래서 세계로 퍼져나가죠. 이게 이제 우리 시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에서 음식 만드는 법, 또 이쁘게 입은 옷 입고 뭐 광고를 한다든지 드라마라든지 아니면 가수들이 나와서, 그리고 또 지식인들이 나와서 막 그럴듯하게 말을 하는데 다 궤변을 늘어놓고, 또 개그맨들이 나와서 토크쇼를 하는데 그냥 우스갯소리로 일관하는 그런 문화에 모든 국민들이 다 빠져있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경향이 사회 전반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을 관해서 이제 그 전에 안 믿는 분 전도를 할 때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아, 예수 믿으라고 그랬더니, 아, 나는 취미가, 교회 가는 취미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교회 생활도 음식을 즐기듯이 쇼를 가듯이 극장에 가듯이 문화를 즐기는, 음식과 무슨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것들을 추구하는, 쾌락을 추구하는 그런 취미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것이 사람을 살리느냐? 살리지 못하는 거죠. 요즘 뭐 그럴듯하게 무슨 이 뭐 한다고 다 했던 것들이 사람들을 죽이고 병들게 하는 것들이라는 걸 이제 발견을 하잖아요. 가습기에 무슨 약을 넣어가지고 뭐 했는데 그게 사람을 죽였단 말이죠. 저는 요즘은 안 쓰지만 옛날에 가습기를 쓸 때 가습기에 그런 거 넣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근데 아산에 사니까 가습기가 없어도 되더라고요. 제가 구미 대구 살 때는 가습기가 없으면 살 수가 없고 공기청정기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밤에 놔야 되고 가습기를 놓고 살았는데, 그래도 우리 집사람은 천식이 걸리고 그랬는데 아산에 와서 그런 거 안 해도 천식이 다 낫고 아산에 오니까 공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아산에 사시는 건 복입니다. 근데 그런 모든 것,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고 사람들이 즐거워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뭐예요? 사람들을 죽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인류 문화의 멸망의 문화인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여기에 빠져 있어요. 신앙생활도 많은 분들이 교회 오면 아, 찬송 성가대를 불러요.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찬송을 부르면서 아, 부르는 사람도 막 만족하고 듣는 사람도 만족하고 이게 문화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 문화가 그런 기독교 문화이긴 하지만은 그건 겉모습일 뿐이에요. 겉모습. 교회에서 우리가 뭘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겉모습일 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성도들을 볼 때마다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그냥 취미생활 하듯이 교회 생활을 하는 거예요. 난 정말 안타까워요. 왜 그러냐면 신앙생활은요, 죽느냐 사느냐는 문제예요. 복을 받느냐 화를 당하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생사, 죽고 사는 문제, 화복, 화를 당하고 복을 받는 이 문제예요. 그래서 신앙은 생사냐 화복이냐 이것을 가름하는 문제인데, 아, 죽고 사는 걸 취미로 죽고 살 수 있습니까? 예? 그렇잖아요. 성도들 중에 갑자기 막 죽고 사는 생사를 가름하는 순간에 부딪힐 때가 제가 많이 있어요. 성도들 중에서 무슨 일이면 가면 생사를, 생사를 죽느냐 사느냐 문제는 취미가 아니에요. 그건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죽느냐 사느냐는 어디 루즈 바를 시간도 없고요. 머리 빗을 시간도 없어요. 죽느냐 사느냐 문제는.
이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문제는 아주 큰 인생에 있어서, 인간에 있어서 아주 근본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소중한 게 뭐냐면 정말 사느냐 죽느냐 하는 이 문제 앞에 어떤 자세로 우리가 대해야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은 사는 것과 주는 것을 가름하시는 분이고요. 그리고 복을 주시고 화를 주시는 이 가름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그분 앞에서 절실하지 않으면 정말 그 은총을 얻을 수가 없어요. 저는 성도들을 볼 때마다 취미생활 하듯이 여가생활 하듯이 신앙생활을, 신앙생활을 여버려. 여러분이 하나님을 여벌로 생각하신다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여벌로 생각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여벌처럼 그냥 이렇게 밀어놓으시면 어떡할 거냐는 거죠. 정말 복을, 복된 인생이 되냐, 화를 당하는 인생이 되냐, 이런 가름길에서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옆으로 밀어놓으시면 어떡하냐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에 열정을 갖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문제예요. 정말 하나님이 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생활도 그냥 취미생활 하듯이 모여 앉아서 잡담이나 하고 있고, 교회 생활도 그냥 시간 되면 기, 기도해 가고 안 되면 그만두고 귀찮으면 안 하고, 이건 하나님 앞에서 생사를 가름하는 문제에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는 거죠. 저는 정말 안타까워요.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움직이질 않으니까 여러분이. 저는 하나님이 생과 사를 주시고 화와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저는 믿어요. 그래서 저 스무 살 때 예수 영접하고 주님 거듭남을 체험하고 성령 안에 있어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시작했는데, 그때부터는 저는 제 인생을 다 바쳤어요. 네. 하나님은 생사를 주시는 분이니까 내 인생을 다 바쳤어요, 주님께. 내 모든 것, 가족도 내 물질도 주님께 다 집중했어요. 왜? 그분이 다 하시니까. 그분이 생과 사를, 저는 어릴 때부터 많이 몸이 안 좋아서 사십 살까지 못 살 거로 생각을 했어요. 제 스스로. 좀 많이 살면 한 사십오 세 정도 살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근데 사십오 세가 벌써 지났어도 한참 지났어요, 제 나이가. 저는 하나님의 은혜.
나는 우리 집이 너무 가난했어요. 내가 다 가고 싶은 대학도 못 가고 너무 힘들고 힘들어서. 근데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가다 보니까 제가 신학대학 갈 수 있었어요. 신학대학만 졸업한 게 아니라 석박사까지 다 공부할 수 있게 됐어요. 오직 하나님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집중만 하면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뭐라 그랬어요? 지난주에 설교한 거 기억나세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냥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 다 투자해야 돼요. 하나님께 다 맡겨야 돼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가 되시게 해야 돼요. 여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지 취미로 하는데 무슨 능력이 나타나겠어요? 취미로 신앙생활하고 뭐 교회 가고 싶으면 안 가고 바쁘면 안 가고 뭐 힘들면 안 가고 뭐 이렇게 해서 뭐 교회를 뭐 여벌로 생각할 때 거기 능력이 나타나시던가요? 문제만 쌓이는 거예요. 한국 교회의 문제가, 지금 문제가, 한국 성도들의 문제가 뭐냐면 한국 지금 세상 사람들이 한국 사회가 그런 것처럼 생과 사와 화와 복인 거, 생사화복이라는 사실을 잊고 그냥 문화생활 하는 거예요. 취미생활 하듯이 그냥 즐기듯이 교회 생활을 하는 거예요. 먹고 또 멋있게 하고 그냥 자기 이름 내고 이런 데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생명을 구원하는 일은 사람을 살리고 그리고 정말 살맛 나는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교회가 이걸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가 회복해야지, 믿는 사람들이 회복해야지 교회를 통해서 사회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예수 확실히 믿읍시다. 확실히 믿. 저는 믿을 바에는 확실히 믿자. 확실히 믿자. 그냥 대충 믿으셔도 괜찮습니다. 나는 대충 믿는다고 뭐라고 안 해요.
제가 삼십 대까지는 초반, 목회 초반기에는 대충 믿는 교인들한테는 얼마나 제가 달달 볶았는지 교인들이 교회를 안 오는 거예요. 하도 내가 달달 볶으니까. 그래서 제가 사십 대부터 깨달았는데 내버려 두자. 그 대신 열심히 하는 사람만 내가 지도를 잘하자. 눈높이에 맞춰야지 안 되더라고요. 눈높이에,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해줘야지. 그냥 대충 교회 다니고 싶은 사람 갖다 막 열심히 하라고 그러면 아예 교회 안 와버려. 그럼 나중에 계기가, 어떤 계기가 생길 텐데 그 계기도 생기지 않잖아. 그냥 아예 교회 안 와버리면. 그러니까 대충이라도 다니다가 언제 하나님 만날 계기가 생기면 그때 하면 되니까. 그렇지만 그 계기가 빨리 올수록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취미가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거칠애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사느냐 죽느냐 문제예요. 사느냐 죽느냐. 그냥 가서 숨 넘어갈 때만 아이고 살아야지. 이미 그때는 늦었어요. 왜 병이 생깁니까? 계속 나쁜 습관으로 살다가 보니까 그게 병이 만들어져서 나중에는 죽는 거잖아요. 이게 그런 거잖아요. 뭐 천국 갈 때만 주여 그래서 가면 뭐 합니까? 이미 병 들어서 가는 거지. 병 들어서. 그러니까 빨리 결단하고 빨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말씀 안에 서는 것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어요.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은 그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에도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정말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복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주님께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것 다 맡기고 다른 것보다 먼저 기독교가 세계로 퍼지는 세계적인 종교가 된 이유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복이기 때문에. 예수님 계시지 않고 내가 살 수 없고, 예수님 계시지 않고는 내가 복을 받을 수 없고, 예수님 계시지 않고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을 위해선 죽기도 한 거예요. 순교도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핍박을 해도 목숨 걸고 예수 믿는 거예요. 왜 목숨 걸고 믿어야지만 주님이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이 생명을 주시고 목숨 걸고 믿어야지만 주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래서 죽어도 믿은 거예요. 죽으면 천국 가니까 죽어도 믿은 거예요. 죽어도 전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복음이 온 세상에 퍼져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 죽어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집중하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더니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전하고 그것을 전파하다 보니까 기독교가 세계를 지배하는 종교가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 안에 이 믿음 잃지 마십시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기적을 나타내시고 뭐 설교를 하시고 이르시는 내용을 총 통틀어서 한마디로 정의하는 내용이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과 똑같은 성경 말씀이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 무슨 일을 하셨는가? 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오늘 성경을 함께 한번 보시면 오늘 성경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예수님이 하신 일 첫 번째 뭐 하시며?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두 번째는 뭐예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럼 세 번째는 뭐예요? 네, 고치셨. 예수님이 하신 일은 세 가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 세 가지고 예수님이 교회가 하는 일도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고치는 거예요. 고치는 거예요. 이거. 예수님께서 이것을, 복음에는 이 세 가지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병든 사람을 고치고, 여기 보면 약한 사람을 고치고, 약한 사람을 고치면 뭐 어떡한 사람이 되는 겁니까? 강한 사람이 되는 거죠. 왜 우리가 살면서 고달고 인생 살면서 우리가 화를 당하고 그런 이유가 뭡니까? 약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이 강하고 싶어요. 이제 사람들이 강하고 싶은 것이 옛날에는 뭘로 나타났냐면 신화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무슨 힘 있는 신들이 나타나고 뭐 이런 도깨비가 나타나고. 근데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십구 세기 들어서부터는 뭐냐면 슈퍼맨 사상이 나왔어요. 니체라고 하는 철학자가 슈퍼맨이라는 철학을 발표를 했어요. 초월적인 인간. 그래서 그 사상의 바탕에서 만들어진 것이 현대과학인데, 현대과학에서 뭐 로보트가 생기고 기계가 생기고 폭탄이 생기고 비행기가 생기고 자동차가 생기고, 이게 뭐냐면 슈퍼맨이 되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에, 왜? 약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힘이 세기 위해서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빨리 달리기 위해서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뭐예요? 그 자동차 때문에 사람이 죽었또. 힘이 세기 위해서 일, 이기려고 폭탄을 만들었는데 그 폭탄 때문에 사람이 죽어. 오래 살려고 약을 먹었는데 그 약 때문에 사람이 죽어. 이런 역효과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현재, 현대 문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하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가 뭐 로보트가, 로보트를 쓰고 자동차를 쓰고 비행기를 쓰고 폭탄을 만들고 뭐 기계를 해서 뭐 힘이 세지는 거 아니라, 정말 사람이 힘센 사람은 어떤 사람이 힘센 사람이에요? 영혼의 힘이 강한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은요, 영혼에 병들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영혼이 병들어 있어요. 그렇잖아요. 컴퓨터도요, 컴퓨터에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병들었다는 뜻이거든요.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아무리 좋은 컴퓨터도요, 쓸 수가 없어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몸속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그 사람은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지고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고, 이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약한 인간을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 집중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거예요. 겉으로 아무리 강하면 뭐, 아무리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고 아무리 군대를 많이 가지고 있고 영혼이 병들어 있고 영혼이 약하면 소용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약한 일을 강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병든 일을 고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을, 잘못된 것을 고치시는 거예요. 약한 걸 고친다는 건 약한 이유가 있어요. 뭐가 잘못됐으니까 약하지. 병든 이유가 있어요. 병도 뭐가 잘못됐으니까 이 병이 들어있지. 그 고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무리 잘못된 습관, 병이 나게 되는 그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계속 약만 먹는다고 병이 낫겠어요? 많은 분들이 그냥 약만 먹으면 낫는 줄 알아요. 물론 약 먹으면 낫죠. 그렇지만 그 병이 생긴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병은 낫지 않습니다. 낫다가도 약 먹어서 낫다가도 또 약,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이죠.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에요. 예수 믿음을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 믿음에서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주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 말씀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주님이 되시게 해야 돼요. 그때 주님의 능력이 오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 끝에 세 번째 고치는, 고치시는 것 얘기했고, 두 번째는 뭐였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예수 믿으면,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십자가 보혈의 피로 죄를 씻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의 인생의 십자가의 문제를 대신 우리 인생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음을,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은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그 문제를 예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예수 믿음을 통해서 천국 복음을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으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짐을 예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하나님 안에 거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오셔서 천국